선생님이 우리는 사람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 맡고 피부로 촉감을 느낀다 그랬죠. 감각.
네.
이런 것을 우리는 감각기관이라 그러지. 자, 감각기관이라 하고 그 다음에 뭐냐면 사람은 뭐 머리로 생각하겠지. 생각.
네.
감각기관에서 받은 정보를 가지고 어디에서? 머리에서 생각을 해요. 머리에서. 자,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정보를 어디에서?
그지?
머리에서 생각을 하죠. 머리에서 생각을 한다면 뭘 할까?
네.
판단도 머리에서 하죠.
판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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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판단을 한 다음에 다시 운동기관으로 명령을 내려보내죠. 이렇게 사람의 머리에서 하는 역할을 우리는 메인보드, 로봇은 이 메인보드에서 해요.
네. 버드.
다시 말하면 로봇의 뭐다?
맹버드. 맹버드. 맹버드.
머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맹버드.
정보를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판단해서 다시 정보를 내보내는 역할을 하는 거지.
맹버드. 버드. 버드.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네.
자, 이런 거지. 우리가 선생님 가다가 있잖아.
네.
가다가 벽을 만났어.
선생님.
근데 벽이 있는데도 계속 가면 어떻게 될까?
박아요.
벽하고 박아요. 맞지요? 박지요? 그럼 어떻게 돼?
네.
팅!
날아가요.
나떨어지겠지. 똑같은 거예요.
네.
로봇도 띵가띵가 가다가 앞에 벽이 있으면 어떻게 돼? 벽이 있어도 계속 가면 어떻게 될까? 박지요.
네.
그래서 로봇은 어떻게 하느냐?
부러져요.
아, 근데 로봇이 어떻게 하냐면 그것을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센서예요.
벽이 있다 하는
센서. 센서. 여기 보니까 반짝반짝 안에 다마가 두 개가 붙어 있는 게 있죠.
여기 있어요?
여기에 센서예요. 적외선 센서. 따라해봐.
네.
적외선 센서.
적외선 센서.
다른 말로 IR 센서라고 하기도 하는데 적외선 센서. 적외선이 뭐지?
햇빛.
그치, 햇빛 중에서 빨간색 바깥에 있는 파장의 빛이에요.
햇빛.
빛. 빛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
빛.
빛의 성질.
뜨거워요.
첫 번째, 빛은 직진하지요.
뜨거워요. 물리. 네.
직진하는 성질. 두 번째, 어디 부딪히면 어떻게 돼? 반사되어요.
반사돼요.
반사. 직진하고 장애물을 만나면 반사된다. 그치? 세 번째가 굴절하지요.
네.
어떤 성질이 다른 물질의 경계면에서 휘어지는 역할, 뭐고 그 성질을 가지고 있다.
네.
굴절. 자, 그러면 이 적외선은 빛이라 그랬죠. 빨간색 바깥에 있는 파장의 빛. 적외선을 쏴. 알지? 쏴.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될까?
와.
아무것도 없으면 돌아와.
그러니까 직진하니까
반사돼서 돌아와. 적외선이. 그럼 어떻게 돼? 앞에 뭐가 있다? 벽이 있다는 뜻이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서 로봇은, 사람은 눈으로 보면 알 수 있지만 로봇은 이런 센서를 가지고 정보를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적외선이 돌아오면 얘가 생각을 하는 거지. 아, 벽이 있구나. 가지 말아야지. 모터 스톱 이렇게 명령을 다시 내리는 거야. 그걸 어디서 한다고?
얘가 한단 말이지. 메인보드. 알겠지요?
네.
자, 선생님 그럼 이 메인보드 한번 보세요.
네.
열심히 들여다봐. 자, 선생님 이 버튼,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가르쳐 줄게요. 자, 빨간색 이거 누르면 전원이 오지요.
네. 네.
이제 전원이 보이지? 초록불이 와요. 초록불.
우와.
그리고 LED에 불이 오고 빨간불이 오지요.
네.
자, 여기 전원 버튼이에요. 전원 버튼 누르면 여기 LED에 불이 짜라락 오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배터리가 얼마 정도 남아있다 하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 처음에 넣으면은 불이 5칸 다 오겠지만 사용하면 어떻게 돼? 하나씩 하나씩 줄어들겠지요. 2개 정도 남았다.
네.
이때 되면은 자, 배가 너무 고파가 명령을 들을까 말까, 아이고 들었다가 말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2칸 이상 내려가면 명령이 잘 안 먹히니까 명심하세요.
네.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저절로 전원이 off 꺼지게 됩니다.
몰라요.
꺼지죠?
네.
알겠죠? 자, 그런데 건전지는 수업이 끝나면 빼놔야 될까? 아니면 그냥 계속 집어넣어놔야 될까?
끝나야 돼요.
빼놔야 되겠죠? 왜 빼놔야 되는지 아는 친구?
건전지는
알았지, 한솔아?
네.
자, 이렇게 해서 전원부터 다시 눌러볼게요. 자, LED 불이 쫙, 아, 건전지가 많이 들어있네. 자, 여기 빨간불이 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프로그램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예, 코드 카드를 가지고 프로그램을 입력을 하거든요. 컴퓨터가 없으니까 이걸 가지고 컴퓨터 대신 이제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카드를 만들었어요. 자, 입력을 하는데, 자, 입력을 시작할 때 어떻게 되냐면 M 버튼, 우리 모드 버튼이라 그래요. 모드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돼? 자, 눌렀다.
버튼.
빨간불이 없어지고 초록불이 와요. 항상 초록불 상태에서만 프로그램을 입력할 수 있어요.
R 버튼.
알겠지요? 자, 다시 입력이 다 끝난 다음에 다시 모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볼게요.
네.
어떻게 돼? 다시 빨간불이 오지요? 초록불이 꺼지면 더 이상 프로그램은 입력이 안 돼요. 명심하세요. 프로그램을 입력할 때는 초록불이 와야 입력을 할 수 있다.
네.
그런 거. 자, 입력이 끝나면 다시 모드 버튼을 한번 눌러서 초록불 꺼줘야 돼요. 그럼 빨간불이 오죠? 이 상태에서 여기 화살표는 이게 실행 버튼이에요.
네.
실행. 요것을 누르면 로봇이 프로그램 한 대로 동작하게 되는 거예요. 알겠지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아까 프로그램 할 때 여기 뭐고 모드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초록불로 바뀌어요.
입력을 할 수 있다 그랬지요?
하고 네.
일단 요거 알겠죠? 자, 머리를 수구리 보니까 어떻게 됐어?
네.
수구리 보니까 포트가 4개가 있지요?
네.
여기 4개의 포트가 있어요. 그 포트 앞에는 그 알파벳이 있네. A, B, C, 그 다음에 마지막에 카드라고 있죠.
A, B, C.
자, 이게 뭐냐 하면은 프로그램 정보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정보를 받아들이는 센서들을 여기에다 연결하고 맨 마지막에 카드라고 쓰여 있는 곳에는 카드, 코드 입력기를 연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뒤집어 볼까요?
뒤집어 봤거든요. 뒤집어 봐, 또 포트가 4개 있어. 뒤집어 봤더니. 그러면 여기 포트 앞에 뭐라고 써있어? 1, 2, 3, 4라고 돼 있지.
1, 2, 3, 4.
1, 2, 3, 4. 여기는 출력 포트예요. 모터나 LED 같은 걸 꼽는 곳이죠. 알겠죠? 우리는 그래서 약속을 정하자, 하나로.
네.
왼쪽 모터는 1번 포트에 꼽고 오른쪽 모터는 2번 포트에 꼽을 거예요. 그 다음에
네.
LED 사용할 때는 3과 4는 LED를 쓸 수 있는데 LED를 하나만 쓸 때는 4번 포트에 쓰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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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알겠죠? 두 개를 쓸 때는 3번과 4번.
네. 그냥. 네.
이렇게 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래야지 똑같이 프로그램이 똑같이 작용되니까.
네. 네.